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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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. 안 되나? 어, 여기, 어? 얘들아, 우리 됐어, 잡았고. 어, 맞았다. 어, 왜, 왜, 왜 안 잡아? 나이스! 그렇지! 그렇지! 나이스! 하하하. 어, 맛있다. 뭐 싸우지도 않았노, 우리. 그렇지! 아니, 내 얼굴, 내 얼굴. <laughs> 어, 아, 아, 나린한테 칭찬받았다. 와. <laughs> 와, 버스. 아, 맛있네. <gasps> 절대 딜량을 보지 마. 아, 막, 막판하고 가야겠다. 피곤하다. 졸린다. 왜요? 아니, 뭐 방금 상태 봤잖아. 좀 이르지 않나. 새벽 두 시에요, 이 사람아. 아니, 뭐 어디 저 지구 반대편에 사시나? 나도 좀 잠 좀 자자. 어? 아니, 뭐 맨날 뭐 새벽까지 랭겜 돌릴 때는 체력 관리 좀 해야 된다. 어? 아니, 좀 쉬면서 해라. 뭐 이렇게 말하지만 이제 와서 뭐 새벽 두 시까지 게임하니까 뭐라고? 너무 이르다고? 그러게 방송 좀 자주 키라고? 편집할 시간이 있어야 방송을 이렇게 자주 키지. 편집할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. 원래 이 시간도 원래 편집할라 했어요. 유튜브 나도 자주 올리고 싶어. 아니, 소환 이 대 일 하고 있네. 어, 뭐야, 삼 대 일이었어? What? 예? <laughs> 자, 뒤에 신인데? 대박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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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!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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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후! 자식이 즐거운 축제로구나. 뭐야, 이거? 어? 졌어? 아이고야. 저기서 살린다고? 감당돼, 너네?
이가 따로 필요했어.
감당되냐고! 감당되냐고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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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야야야야야야! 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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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! 안 되나? 보라 돌핀 돌판 돌폰. 어, 여기 어? 아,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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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, 나한테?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 아! 아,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은데. 하하하하. 그 죄송한데 그 플랜은 뭐 입장료 사십이 점밖에 안 되는데요. 설마 못 채우겠습니까? 예? 아, 뭐 채우고 빨리 퇴근하면 되지.
예쁘게 잘 됐네.
아유, 스킬을 못 맞추냐?
뭐하노 너네? 뭐하는데? 나, 나 멀어, 나 멀어, 나 멀어, 나 멀어, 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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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양전이야? 야! 퇴근! 아싸, 퇴근! 연구 좀 해! 이 사람아, 내가 당신보다 쿨감이야. 연구 하루 종일 했어. 어? 나 얼마나 많이 했는 줄 알아? 내가 서슬 가, 어, 이게 이거 가보고, 아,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달펜으로 갈아타서 몇 번 하니까 지금 일 등 몇 번 했어? 두 번 했잖아. 어? 이거 한 번 더 했잖아. 달펜이 맞아, 아니야? 나중에 뭐요? 아니, 저 사람 왜 나한테 자꾸 똥만, 아, 그러면 잠깐만. 다시 들어가서 템 한번 잡아. 그래. 끝나지 않는 연구. 저 사람이 나를 이안 대학원생으로 만드는데, 어? 그렇게 하지 않으면 캐릭터가 사장이 되는 거야. 팩트는 황멸 미부도 잘 쓰고 있다는 거임. 아, 진짜 이것만 하고 간다. 아, 동그래 보이네, 이거.
시작될 거예요. 즐거운 축제가.
네, 해볼게요. 부드럽긴 하네. 레슈에 미방 가면 다 오는 거 아니, 아니냐고요? 그건 너무 노딜인데요? 아유, 좀 생각 좀 하고 말해, 교수님. 그 방템 두 개잖아요. 고덴도 한계가 있어요. 예? 대학원생들의 마음이 이해가 간다.
더 강해져서 와야겠죠?
아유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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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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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더 보이지 않네.
아, 진짜, 뭐해? 아, 운송 먹지, 그냥. 응애. 아, 나 왜 이렇게 예민해졌지? 연구하면서. 아, 어! 가끔 보니까 수... 지금도 많아요. 아나도 많고, 어? 드디어 어? 속마음을 드러냈구나. 아쉬운 거지. 아니야, 그냥 그냥 흠마 흠마든 아드는 그냥 안 좋아. 그냥 안 좋아. 방금 그 kiting 하려다가 딜 박히는 거 보고 알았어. 그냥 안 좋아. 그냥 끝. 아닌가? 맞나? 아, 이게 일 게임이라 그런 거야. 일 게임, 일 게임이라 그런 거야. 아니야. 좋지 않아, 이거는. 아니라고. 영국 좀 끝내. 아니라고. 아니라고.
노점이 보이지 않아.
할배가 미쳤나.
시끄럽군.
할배가 미쳤나.
방금 꽃을 본 것 같은데. 시끄럽군. 죽으면 안 돼요. 잡았다. 아직 죽으면 안 돼요.
와! 와! 자, flare gun 견제 들어가자. 반갑다. Flare gun 견제 들어가자. 하하하하하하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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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, 미안하다, 얘들아. 낚였지. 미안하지만 희시 상대는 내 전문이에요.
나를 즐겁게 해주겠어? 놓치지 않겠어. 아직 죽으면 안 돼요. 들킬 뻔했네.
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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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 야야야! 아, 제발! 나딘 굶겼잖아.
피해요. 잡았다. 빨갛게 되었네. 시끄럽군.
어, 잘했네? 좋은데, 나르코야? <laughs> 아, 좋, 좋은 거 아니야! 아니야, 아니야! 일 게임이야. 일 게임이라 그런 거야, 일 게임이라. 됐어. 나 이제 간다. 나 찾지 마, 이제. 당분간. 나 이제 진짜 편집해야 돼. 찾지 마. 바이요.
And on the way I dropped it. A little boy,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.